귀한 찬양, 영감이 충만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우리 일부 예배 때도 장로님께서 또 이부 조금 전에 장로님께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하셨거든요. 총선을 이제 두 달 앞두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너무나도 강팍하고 또 정의롭지 못한 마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불안하기도 하고 정말 기도하지 아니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특별히 이제 총선을 앞두고 두 달 남았습니다. 보다 적극적이고 담대하고 용기 있게 우리의 잘못된 생각, 마음들을 좀 고쳐나가는 친구 모임이든 직장 모임이든 이제 분명히 이제 선거 얘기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좀 더 우리가 예수님 마음에 가까운 마음을 가지고 용기 있게 우리 공동체를 정결하게 하는 일에 힘쓰는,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 베드로께서 당시 네로 황제, 악한 황제의 핍박 가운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힘겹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상황을 잘 알지만 그래도 성도님들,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하고 고난이 있지만 우리는 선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베드로전서 이 장 또 삼 장 거쳐서 다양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구체적으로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부분은 우리 국가 지도자들, 권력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합시다. 물론 국가의 법 온전하지 못합니다. 항상 그래요. 그래도 정해진 법이라면은 그것에 우리가 순종하는 기본 자세를 가, 가집시다. 왜냐하면 주를 위하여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주님 생각하면서 우리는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여기서의 제도는 여러 가지 왕이나 또는 국가 권력, 물론 이제 민주주의에서는 국민으로부터 나온 국가 권력이죠. 국민이 합의해서 만들어진 헌법, 모든 법에 우리는 순종해야 한다라는 기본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라는 이 표현이 무슨 의미냐면 불완전한 인간의 법과 제도 이 배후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뿐 아니라 전 세계, 나뿐 아니라 모든 사람 인류를 이제 선한 뜻 가운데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있으니 그 하나님의 절대 통치와 다스림과 주권을 믿는 그 믿음으로 불완전하지만 이 법에 우리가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시오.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습니다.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모든 악한 것도 하나님이 만들어내셨다라는 뜻은 물론 아니지요. 사람이 다 선하지도 않고 또 일부분 또 악하기도 하고, 다 우리 가끔씩 재밌게 표현한 대로 다 도토리 키재기 하고 있거든요. 여당도 야당도 다 도토리 키재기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세워진 이 법과 질서에 순종하는 이유, 이 권력자에게 순종하는 기본 정신 무엇이냐면은 로마서 십삼 장 삼, 사 절에 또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권력자들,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대리자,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서 너에게 선을 베푸는 자들이다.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만일 악을 행하면 지도자의 권력을 두려워해야 한다. 왜냐하면 권력자들은 공연히 괜히 칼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다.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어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국가에 충성하는 기본 자세는 권력자, 정치 지도자, 모든 행정의 모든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는 자이라는, 베드로가 물론 그 당시 네로 황제 악한 면도 있지만 또 주변에 나름 그 식민 통치하는 총독들의 모습에서 이렇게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징벌을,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포상을 내리는 이런 일들은 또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을 염두에 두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기본적인 이 첫 번째 하나의 원리는 권선징악입니다.
이거는 동서고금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창조 질서의 기본은 권선징악입니다. 악은 반드시 징벌하라. 물론 이제 회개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시듯이 회개하면 참작은 할 수 있겠지요. 그리고 권선, 선을 장려하고 선한 일을 한 자를 칭찬하고, 그래서 십사 절 그가 악을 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을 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이제 보냄을 받은 총독이 있다면 그에게 순종을 해야 한다. 식민 통치하는 총독들도 그 자기까지의 과정은 혹 불의함이 있다 할지라도 자기가 지도자가 돼서 식민지 통치할 때 질서 없이 악이 이제 이게 판을 치면은 혼란 혼란 그 책임 자기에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름 모범적이고 질서를 지키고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자에게 대해서는 신분을 상승시킨다든지 또 송독비를 세워준다든지 하거든요. 그러나 범죄와 무질서, 불의를 행하는 자에게서는 엄정하게 집행하는 것이 기본적인 총독의 또 모습입니다. 그런 모습을 염두에 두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이 총선을 앞두고 세 가지 부류가 있겠죠. 하나는 국회의원 후보자들, 그 중에도 이제 기독교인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선거 운동하는 분들, 도우려는 분, 여기도 기독교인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투표하는 시민, 국민으로서의 우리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선거를 앞두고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권선, 징악, 하나님은 이 절대 창조 질서의 원리로 이 땅을 다스리시고 또 우리 성도를 이 땅에 파송하셨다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파송하셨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그냥 우리 자신만 먹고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권선징악을 이 땅에 세워라 라고 파송받은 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니 그런데 그렇게 행할지라도 나는 선을 행하는데 혹 그 네로 황제도 그렇고 또 악한 자들이 있거든요. 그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에게 악을 행하면 어떡하나, 이런 고민은 있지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똑같이 물리적으로 폭력을 행사하여 보복을 할까요? 그것은 절대 우리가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두 번째 원리가 나오는데요. 한번 따라합시다. 복음 전파의 원리. 내가 내 생각에는 이거는 마땅히 보복해야 돼. 이건 마땅히 복수해야 돼. 이건 마땅히 야단쳐야 돼. 뭐 그런 있다고 합시다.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 세상에서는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성도들은 한 가지 더 생각할 부분이 있는데, 내 행동, 내 말을 통해서 내 행동을 통해서 이제 상대방이 하나님을 믿을까 믿지 않을까, 내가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일까 거부할까, 이 고민을 한 번 더 우리는 해야 합니다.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라. 즉 성도의 고난 중에서도 끝까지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은 복음을 대적하고 에, 기독교인을 핍박하는 자들, 그들의 무식한 말, 비난입니다. 그런 것을 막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우리를 억울하게 하고 고통을 준다 할지라도 성도는, 성도는 그들에게 선을 행함으로 악을 선으로 갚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드러나고 복음이 정말 생명의 복음이다라는 것이 입증돼야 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생명의 예수님, 내가 읽고 있는 성경책 진리요 생명의 진리라는 것이 입증되기 위해서는 악을 선으로 갚아야 됩니다. 내가 악을 행하는 그 순간 결코 내 안에서 나를 통해서 복음은 나갈 수는 없습니다. 이런 두 번째 복음 전파의 원리가 있으니까 권선징악의 정신을 가지고 살면서도 혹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배나 힘써 선을 더 행해야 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니 기도해야 합니다. 눈물로 부르짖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바보라고 그럴 거예요. 이 사회에서 멍청하다고 그럴 거예요. 손가락질 받을 거예요. 어차피 진리로 가는 사람들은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것이니 넓은 길 편한 길로 가는 사람들은 자기들 이해관계에 따라 살아가거든요. 우리도 이해관계 필요하죠. 나도 나의 유익을 구하죠. 그렇습니다만은 나의 유익보다 더 높은 가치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이시고요. 그래서 눈물로 기도해야 합니다. 어떻게 이 거짓 진리, 비진리가 판치는 세상에서 거저 쉽게 진리가 펼쳐지겠어요? 진리대로 내가 끝까지 가겠습니까? 피눈물 흘리는 길입니다. 이 길은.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 이왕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비겁하게 길게 오래 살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따라 그 십자길로 가자라는 다짐이 그 교회가 성도가 안 하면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 라고 인정을 해 주셨어요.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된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다. 자유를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라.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악을, 아, 자유를 사용하라. 악을 대충 행하면서 살아가는 자유로 어, 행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미 말씀드렸지만 우리 성도는 절대 악과 타협하거나 악의 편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혹 이제 실수로 또는 연약함으로 좀 순간 그랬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빨리 돌이켜서 회개하고 마음을 찢고 정말 피눈물 흘리면서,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게 너무나도 많거든요. 그러니 영생 얻은 자답게 이 정도 대가는 치러야죠. 영원한 생명을 얻었는데 이 정도 못합니까? 죽음도 거뜬히 넘어가는 우리들인데요. 그래서 십칠 절에 모든 사람을 존중하십시오. 이것이 기본 대인관계 자세 아닙니까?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그러면은 믿음의 식구들 사랑하고 왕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원리를 생각하면서 제가 좀 더 이제 다른 부분에서 어, 말씀을 풀고자 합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걸 창조하셨어요. 아담, 하와, 인간이 타락의 길을 걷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 때 대홍수로 전 인류를 심판하십니다. 몇 사람? 여덟 사람 빼고. 그리고 이 여덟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그들에게 약속, 노아의 언약을 주십니다. 근데 이 노아에게 주신 약속은 아담, 또 다윗, 모세 그 이후에 주신 약속하고는 아주 달라요. 아주 독특한 약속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제 창조, 타락, 재창조 됐지요. 그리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새 창조, 새하늘과 새 땅, 재창조와 새 창조 이 사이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동안에도 여전히 인간들은 죄를 짓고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지요. 그래도 다시는 이 대홍수로 이 땅을 심판하신 것처럼 심판을 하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보존하시겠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그때까지는 아무리 그래도 이 땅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고 보존하시고 지켜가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여전히 죄가 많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면서 이 땅을 보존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원리는 아까 말씀 두 가지예요. 권선징악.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반드시 선이 옳고 악은 그릇된 것이다. 이것이 개인의 삶, 가정, 교회, 회사, 국가, 인류 모든 영역에서 과연 그렇구나, 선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 입증되도록 하나님은 기어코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의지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한편에 인간의 더러움과 타락이 여전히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강력한 의지를 가지시고 권선 징악의 역사를 내가 하고야 말겠다, 이렇게 개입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비록 우리 회사의 회장, 사장님이 불교, 무신론자, 아, 기독교랑 전혀 관계없는 때로는 우상숭배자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회사에 취업, 취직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는 국가에서도 공직에 우리는 오를 수가 있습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 향한 믿음을 지키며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하면 됩니다. 누구처럼요? 요셉처럼 애굽 제국의 총리가 되었고, 다니엘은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원수 같은 바벨론 제국에서 고위직을 지냈습니다. 느헤미야 선지자는 사 개월 금식기도 할 만큼 경건한 자였지만 페르시아 제국에서 아닥사스다 왕에게 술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관직에 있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 아시죠? 그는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의 역할을 했고 그의 삼촌 모르드개는 그 나라의 이인자가 되었습니다. 신약으로 넘어오면요, 삭개오, 그 불의하게 재물을 모았던 그 세관장 삭개오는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잘못된 방법으로 얻은 재물을 일정 부분 돌려주는 결단도 했지만 여전히 세관장의 직업은 갖고 있는 거예요. 고넬료 아시죠? 로마 제국의 군 장교. 그는 베드로를 만나서 복음 듣고 회개하여 세례받고 기독교인이 되었지만 군 장교직은 계속하는 거예요. 지중해 섬 키프로스, 지금의 키프로스 구브로 섬에 그 섬의 총독이 있습니다. 서기오 바울이란 총독. 그가 이제 바울의 말씀 듣고 회개하고 기독교인이 되었어요. 그래도 총독의 직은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느 지역에서 어떤 직업이나 또 관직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성실하면 됩니다. 그곳에서 권선징악의 정신을 가지고 충실하면 되거든요. 그러는 가운데 국가와 회사와 또 이런 모든 권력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보호할 겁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을 그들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애굽의 방, 왕 바로는 야곱의 가족이 기근 동안 굶지 않도록 보호했잖아요. 그리고 요단 동쪽 모압 왕은 다윗과 그의 가족이 악한 사울 왕으로부터 이 포갑당할 때 보호해 줬거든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 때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어느 정도 번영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줬거든요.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 백성 포로 가운데 있지만, 자, 너희, 너희들의 나라로 이제 돌아가거라 귀환시켰고, 그 후계자 왕들 역시 이스라엘이 몇 차례 위기를 겪었을 때마다 페르시아가 도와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권선징악의 이, 이 뜨끈뜨끈한 믿음을 가지고 어느 회사, 어느 관직, 어느 위치에서 우리가 충실하게 봉직하면 되고요. 그리고 권력자, 권력은 우리의 신앙과 삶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권력은 한계가 있지요.
영원하지 않고요. 우리에게 구원시켜 주지도 않잖아요. 대통령이, 왕이, 권력자들이. 그리고 하나님과 화해시키는 것도 할 줄 모르잖아요. 영원한 진리를 모르잖아요. 그게 그 이 세상 권력의 한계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잖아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저주받으시고 생명 주심으로 예수 생명, 그러므로 세상에 알 수 없는 기쁨 평안을 누림으로 믿음에 순종하면 하늘 문 열려서 생명의 기적을 매일 경험할 수 있는 이 천국의 삶, 이것을 우리는 소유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권선징악의 마음과 이제 복음 천국의 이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어려운 가운데, 핍박 가운데서도 끝까지 선하게 삽시다, 이겁니다. 그렇게 하는데도 혹 권력자가 나를 핍박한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권력자, 권력을 하나님이 이제 허락을 하신 거거든요. 악한 자에게도. 근데 그것을 계속 악하게 악하게 하면은 결국 그 권력자를 심판하시죠. 그래서 애굽의 바로 왕이 예, 야곱 가족을 도와준 바로 말고요. 그 나중 나중에 그 왕은 악하거든요. 너무너무 악해요. 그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지요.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에 죽게 하셨지요. 바벨론의 막강한 왕 느부갓네살, 뭐 나름 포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느 정도 번영을 누리도록 하는 요런 모습은 있었지만 계속 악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풀을 뜯어먹으며 짐승과 함께 사는 자로 전락시키셨습니다. 바벨론 왕의 마지막 왕 벨사살은 천 명의 고관 대작을 초청하는 성대한 잔치를 베푸는 날 자기 나라를 잃어버릴 수 있도록 심판하셨고, 신약에 오면 초대교회 때 기독교를 무척 핍박했던 사도 야고보를 죽였던 그 헤롯 왕이 있습니다. 그 헤롯 왕이 야고보를 처형한 직후 천사가 나타나서 그 헤롯이 벌레에 먹혀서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왜 마음 놓고 선을 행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이처럼 때가 되면 다 심판하십니다. 악한 자를. 회개하지 않는 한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어떤 세상의 권력자도. 우리는 그것을 아니까 이제 마음 푹 놓으시고 어차피 뭐 죽는 거잖아요. 세상 떠나니까 좋습니다. 하나님, 저는 죽어도 부활 영생이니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 가정이 좀 더, 우리 가정이 권선징악, 우리 교회, 우리 회사, 우리 직장, 우리 국가가 좀 더 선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다짐을 하고요. 또 좀 실천면에서 선하게 사는 사람에게 상도 주고 또 보너스도 주고 칭찬도 합시다. 물론 기업이, 회사가 이윤이 최고의 목적이라 하지만 하나님 입장은 그렇지 않아요. 그건 회사 입장이고 회사도 하나님 통치 아래 있습니다. 그러니 씨이오 또 기업에 위치해 있는 분들은 이윤을 많이 남긴 회사만, 그 직원만 칭찬하고 보너스 줄 것이 아니라 좀 그것은 좀 부족해도 선을 행한 자, 어려운 부모님을 좀 모시고 있다든지 아니면 누군가를 좀 돕고 있다든지 남 모르게 그런 선행을 알게 되면은 직원들 앞에서 칭찬해주고 자그마한 선물도 주고 박수치고 격려하면 직원들 생각에 아하, 내가 착하게 살아야겠다. 이 실적만이 전부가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깨닫잖아요. 만일 부모가 자녀에게 성적 오르면 용돈 주고 보너스 주고 성적 오르면 동네방네 칭찬하고, 그런데 우리 아들, 딸이 선하게 착한 일을 해도 알아주지도 않고 어디 가서 <laughs> 칭찬도 해주지 않으면은 아들, 딸들 생각에 어, 하여튼 성적이 올라야겠다. 아무튼 점수가 올라야겠다. 착하게 살고 말고 이건 다 필요 없어. 왜냐하면 부모님이 나를 대한 태도가 그렇거든요. 거기에서 그렇게 배우는 거예요. 통치자들이 어떻게 하냐, 국민들이 그렇게 배우는 거예요. 목회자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성도들이 그렇게 배우는 겁니다. 그대로. 그러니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총선 두 달 앞두고 좀 더 적극적으로 말이죠. 우리의 모든 공도 이제 가는 곳마다 좀 더 선하게 삽시다, 우리. 예, 선하게 살면 칭찬도 해주고, 예, 박수 쳐주고, 이런 문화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 총선에 다른 자가 아니라 선한 자들이 좀 세워질 수 있는 거룩한 총선 선거가 되도록, 그런 대한민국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